오늘 설교 제목은 에벤에셀의 하나님입니다. 히브리어로 에벤은 돌이라는 뜻이고 에셀은 도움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에벤에셀은 도움의 돌이라는 뜻이지요. 그런데 이 단어는 단순히 한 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의 역사적 배경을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사무엘 칠 장 역사적 배경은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지배 아래에 있을 때입니다. 그것은 칠 장 삼 절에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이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들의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는 블레셋 사람들의 감시의 눈을 피하여 기럇 여아림이라고 하는 깊은 숲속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십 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공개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수 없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인지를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코로나 이전에는 예배드리는 일이 그렇게 귀한 줄 몰랐지만 코로나로 말미암아 일 년, 이 년씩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드릴 때 여러분들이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는 걸 얼마나 소중히 여겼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십 년 동안 그런 예배를 드리지 못했으니까 얼마나 하나님께 대한 갈급한 마음이 생겼겠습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섬기는 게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인지 깨달았는데 그 이유는 풍우와 농사를 주관하는 신인 바알과 아스다롯을 열심히 섬겼지만 그 결과는 도리어 기, 어, 기근과 가뭄의 연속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스다롯은 거짓 신이며 사람의 마, 어, 손에 사람들이 만든 우상에 불과한 것을 깨닫고 참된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사모하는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타락한 엘리 대제사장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사무엘에게 이 문제를 상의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언약궤를 찾아와서 하나님께 제대로 예배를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상의를 했습니다. 그러자 사무엘은 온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고 말하였습니다.
이 이방신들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도 섬기는 그런 이중적인 신앙생활을 끝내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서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너희를 구원하실 거라고 말하였습니다. 칠 장 사 절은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바알은 남성신을 가리키고 아스다롯은 여성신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부부신으로서 팔레스타인 지역의 풍우와 농작물의 생산을 주관하는 신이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작 이들을, 이들 신을 섬긴 결과는 가뭄과 기근의 연속이었던 것입니다. 풍우를 주관하고 농산물을 주관하는 신을 섬겼지만 오히려 돌아온 것은 피폐한 삶뿐이었다고 하는 것이지요. 오 절과 육 절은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미스바라는 이름은 파수대라고 하는 뜻인데 예루살렘으로부터 북쪽으로 약 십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요새로서 해발 팔백 미터의 고지대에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을 길어서 여호와의 제단 앞에 붓고 종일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를 회개하였습니다. 여기서 물을 길어다가 여호와의 제단 앞에 부은 것은 마치 물을 쏟, 어, 부어 쏟듯이 자신의 마음 전부를 다 내어놓고 회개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십구 절을 보면은 너의 마음을 주의 얼굴 앞에 물 쏟듯 할지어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은 바로 그것을 말한 것입니다. 물을 쏟듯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마음을 드러내면서 회개하라고 하는 것이었지요. 그래서 그 이후로 미스바라고 하는 이름은 금식하며 회개하는 기도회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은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소서 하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기들이 기도하면 됐는데 왜 사무엘에게 기도해 달라고 했을까요? 물론 이 사람들이 아직 기도가 무엇인지 몰랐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앞에서 지난번에 사무엘을 살펴본 것처럼 사무엘이 하는 말은 단 하나도 한마디도 땅에 떨어진 일이 없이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무엘에게 기도를 부탁한 겁니다. 당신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실 것입니다라는 그런 믿음이었지요.
원래 블레셋 사람들은 지중해의 크레테 섬에서 살고, 크레타 섬에 살고 있던 해양민족이었는데 팔레스타인 땅으로 이주하여서 해안가에 정착하여 살았습니다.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지명도 블레셋 사람의 땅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들은 해양민족답게, 해양민족 출신답게 그들을 섬긴 가장 중요한 신은 다곤이라고 하는 신이었는데, 어떤 신이하게 되면 허리 위는 사람이고 허리 아래는 물고기 형태로 있는 그런 신입니다. 다곤이라는 이름도 물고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파생된 또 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좋아서 즐겨 가시는 스타벅스 있죠. 스타벅스의 상징이 바로 다곤 신의 변형입니다. 상체는 사람이고 하체는 물고기로 되어 있는 것. 그래서 그 이 스타벅스의 그, 그, 그러니까 엠블럼이 바로 어, 이 다곤 신의 변형이라는 것을 여러분 참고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들은 다섯 개의 도시가 연합하여서 한 국가를 이루었는데, 이들 다섯 개의 도시가 연합군을 이루어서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려고 온 것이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급히 미스바로 쳐들어온 이유는 이스라엘이 미스바에서 거행한 종교의식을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하나로 뭉쳐서 전쟁을 하기 위한 준비하는 것으로 파악했기 때문입니다. 즉 블레셋 지도자들은 미스바 성회를 이스라엘의 블레셋의 압제로부터 정치 종교의 자유와 독립을 선언하는 도전 행위로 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움직임이 더 확장되기 전에 먼저 선제 공격을 감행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사무엘에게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라고 간구하였습니다. 그들의 다급하고 절박한 요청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쇠로 된 무기를 가지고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직 쇠로 된 무기가 없고 오직 청동으로 된 무기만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아직 제대로 된 군대 조직도 갖추고 있지 못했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면은 다 죽을 수밖에 없었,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두려워하면서 당신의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우리가 살 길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간구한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사무엘은 당황하지 않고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구절을 보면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젖먹는 어린 양이라는 것과 온전한 번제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왜 젖먹는 어린 양으로 온전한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을까요?
먼저 젖먹는 어린 양은 새끼 양 중에 새끼를 말합니다. 아직 어리고 특별히 흠이 없는 동물입니다. 사람의 손에 길들여지지 않은 것이지요. 또한 새끼 양은 자기 힘으로는 살 수 없는 무력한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젖먹는 어린 양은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온전한 복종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버리시면 우리는 이 새끼 양처럼 죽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번제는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신뢰와 복종의 자세를 말합니다. 이러한 간절한 전, 어, 간절하고 전적인 헌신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즉시 응답해 주신 것이었는데, 특별히 우리에게는 구약시대 사람들은 몰랐지만 우리에게는 젖먹는 어린 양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번제를 드렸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는 한층 또 나아가는 영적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젖먹는 어린 양은 누구를 상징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상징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로 우리를 위하여서 하나님께 온전한 번제를 십자가에서 드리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온갖 사악한 세력, 사탄의 권세로부터 구원과 해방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미스바의 구원은 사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구원하신 것에 대한 예표와 상징이기도 하였던 것입니다. 십 절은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라고 긴박한 상황을 말합니다. 번제는 양 한 마리를 완전히 불태워 하나님께 바치는 제사를 말합니다. 따라서 번제가 끝나려면 적어도 몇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번제를 중단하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민족의 사활이 걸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은 블레셋 사람들이 코앞에 닥친 상황에서도 예배를 중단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예배에 나 자신과 가정과 교회와 민족의 사활이 걸린 것처럼 전심전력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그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주부에 낙서나 하고 핸드폰이나 들여다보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직장 상사, 사장님 앞에서 그런 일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낙서하고 핸드폰 들여다보고 있다면 좋아하겠습니까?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겠습니까? 하나님, 이 예배에 우리의 삶의 사활이 죽고 사는 것이 달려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사활이 달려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가정의 사활이 달려 있습니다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고 즉각적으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사무엘의 번제를 드리는 그곳까지 쳐들어왔지만 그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큰 우레 천둥소리를 발하셔서 그들을 어지럽게 하셨습니다. 고대인들은 천둥소리를 신의 음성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갑자기 하늘로부터 터져나온 큰 천둥소리로 인하여서 두려움에 떨게 되었고 혼비백산하여 그들 스스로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면 우리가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출애굽 때도 하나님께서 직접 이집트의 군대와 싸우셨지요. 여자 사사인 드보라가 가나안의 군대와 싸울 때도 하나님께서 직접 싸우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사밧 왕이 모압 군대와 싸우실 때도 하나님께서 직접 싸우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총을 들고 나, 칼을 들고 나가지 않았잖아요. 그냥 찬양대만 조직해가지고 여호와께 찬양하라고 앞에 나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복병을 숨겨두었다가 저들끼리 서로 치고받고 하다가 다 죽어버리는 큰 승리를 하게 하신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려면은 하나님께 간절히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어떤 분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로 한 걸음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앞으로 두세 걸음 더 다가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 이르기까지 쳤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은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을 때 이것을 기념하고 후대에 기억시키기 위해서 돌을 취하여 기념비를 세운 일들은 구약성경에 자주 나타납니다. 대표적인 것이 여호수아 사 장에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넌 후 강 언덕에 요단강에서 가져온 열두 개의 돌을 쌓아서 기념비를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상한 전쟁을 하잖아요. 보통 우리가 전쟁을 할 때는 계속해서 앞에 앞에 나가잖아요. 한 대로 앞에 나가서 어디를 찾아오고 난 다음에는 거기에다가 교두보를 쌓고 또 앞으로 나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전쟁을 하는 거 보게 되면은 희한합니다. 어디 가서 하나 처하잖아요. 그럼 거기서 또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어디로 돌아옵니까? 길갈에 있는 기념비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곳으로 쳐들어 나갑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효율적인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왜 그럼 계속해서 나갔다가 다시 어떻게 생각하면 쓸데없는 일 같은 길갈의 기념비를 쌓고 돌아옵니까? 하나님이 이 전쟁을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이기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갖기 위해서 그들은 신앙 고백으로 항상 전쟁을 싸우러 나갈 때 다시 길갈로 돌아와서 그 기념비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다시 또 나가고 나가고 하는 그 전쟁으로 말미암아 큰 승리를 거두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돌로 기념비를 쌓은 것은 돌이 쉽게 변하지 않는 특징 때문입니다. 그래서 돌로 국가의 영토나 집과 집 사이의 경계표로 삼기도 하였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에벤에셀, 즉 도움의 돌이라고 부른 것은 변하지 않는 돌처럼 하나님께서는 변하지 않는 은혜로 하나님의 백성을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체험하게 된 것은 그들이 이십 년 동안 섬기고 있던 바알과 아스다롯 우상을 제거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겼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은 에벤에셀의 돌을 세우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선포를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사무엘은 여기까지 하나님께 도우셨다고 기념비를 세웠지만 우리는 그 다음 장면을 읽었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거기까지만 도우신 것이 아니고 그 이상으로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더 크게 더 많이 도우셨는데 우리 사무엘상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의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여기까지 도우셨습니다라고 고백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래 그래 잘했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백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이전에 빼앗겼던 것까지 다 도로 다 찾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고 아모리 사람들과 평화가 오랫동안 유지되도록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지난 육이오 이후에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께 주셨습니다라고 고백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확장시키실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계속 평화가 유지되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한 에벤에셀 하나님을 경험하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앞날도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기까지만 도와주시는 분이 아니라 영원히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올 한 해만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년도 도와주시고 작년만 도와주신 것이 아니라 올해도 도와주시고 하는 그런 분이시는 줄로 믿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지경을 더욱 넓혀주시고 모든 원수를 막아주시며 평강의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육일 전쟁으로 불리는 중동 전쟁 당시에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던 모세 다얀 장군은 세계가 깜짝 놀랄 만한 선언을 했습니다. 모세 다얀 장군 아시지요?
애꾸 이렇게 눈 한쪽이 없는 분, 뭐 이렇게 대물인데 어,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모세 다얀 장군은 세계가 깜짝 놀랄 만한 선언을 했습니다. 전체 인구가 삼백오십만 명밖에 되지 않는 이스라엘과 일억 명 이상의 인구를 자랑하는 아랍연합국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에 반드시 승리할 새로운 무기가 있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은 이미 이긴 것이나 다름이 없다고 호언장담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스라엘 군대가 원자폭탄이나 수소폭탄을 능가하는 새로운 신무기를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모세 다얀 장군은 예상과 달리 우리를 승리하게 할 신병기는 바로 시편 백이십일 편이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우리 시편 백이십일 편 어떤 말씀인지 읽어보겠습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결국 모세 다얀 장군의 믿음대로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과 같았던 이 전쟁에서 중동 전쟁은 단 육 일 만에 이스라엘의 완벽한 승리로 끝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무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승리를 기념하여 돌을 쌓고 그곳을 에벤에셀이라고 불렀습니다. 에벤에셀이란 도움의 돌이라는 뜻으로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했다는 고백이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러한 고백이 중요합니다. 살다 보면은 예상 밖의 승리를 거둘 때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일이 잘 풀려서 승승장구할 때도 있고 병이 순조롭게 낫기도 합니다. 그런데 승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승리한 후에 어떤 고백을 하느냐는 것입니다. 역시 내가 잘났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승리했더라고 겸손히 모든 공을 하나님께 은혜로 돌릴 때에 그것이 우리가 승리한 후에 마땅히 가져야 될 고백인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백이십 편 사 절에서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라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큰사랑교회 성도님 여러분, 그럼 올 한 해 여러분께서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도와주셨습니까?
그리고 어디까지 도와주셨습니까? 오늘 먼저 그 은혜를 기억하고 고백하며 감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앞날을 신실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맡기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에벤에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오늘 이 자리가 저희 미스바가 되게 하시고 에벤에셀이 되게 하여 주셔서 내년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올 한 해보다도 더 풍성한 은혜가 있게 하시고 우리 모든 삶의 지경이 넓혀지게 해주시고 나라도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을 우리도 고백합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라보는 내일은, 내, 내년은 암담하고 불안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게 되면은, 하나님께 은혜를 고백하면은 남은 지경도 넓혀지게 하시고 우리의 불안이 아니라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 연약한 성도님들 강건케 해주셔서 마음속에 소원 이루어 주시고 가정 회복하여 주시고 아픈 사람 낫게 해주시고 주의 자녀들 혼인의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